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장국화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어, 지역주택조합인데, 사실 지역주택조합은 제가 보통 방송 안 하려고 하고 있는데, 우리가 부산시에 어, 방송할 내용거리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서 구포 쪽에 반도 유보라 리버스카이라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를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물론 저는 이거 광고를 받는 것도 아니고, 구포를 제가 이 지역을 어, 서울에 비했을 때 제가 항상 이야기해 왔죠. 어, 목동, 서울의 목동 지역이 될 만한 지역이라고 제가 이야기해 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에 어, 지주, 지주택이지만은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위치는 이제 어디냐면은 구포 반도 유보라인데 지하 삼 층, 지상 삼십오 층 육 개동 구백칠 세대라는 겁니다. 구백칠 세대를, 육 개동 구백칠 세대를 한다는 거죠. 총 주차 대수는 천백삼십 대를 하신다, 한, 한다고 하네요. 사업 일정을 보면은, 음, 내용은 이제 좀 빨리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모집 공고 및 주택 홍보관 오픈하고, 이천이십 조합 설립인가하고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에 입주 예정이랍니다. 그러니까 빨리 하고 오 년 만에 하겠다는 거죠. 오 년 만에, 그죠? 물론 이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오 년 만에 된다면은 괜찮겠죠. 그죠? 지금 요즘 이거 저 팔백만 원대 해라고 해서 많이 지금 연락처가 달라오죠. 제 핸드폰으로도 팔백만 원대라고 해서 연락이 날라오는데, 저는 아직까지 지주택을 하려고 하다가 지주택 조합 가입은 안 해봤습니다. 안 해봤지만 좀 위험성이 있어서 안 해봤는데, 또 요즘 부산에는 지주택조합이 많이 활성화되고 있죠. 그죠? 그래서 물론 성공 확률은 낮습니다. 지주택은 성공 확률이 잘 괜찮은 입지 환경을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아무튼 들어가시면 안 되고, 그럼 입지 환경을 봐야 되겠죠. 이게 입지 환경이 왜 좋냐면은, 여기 그죠? 구포 구명역하고 구남역하고 사이에 있습니다. 구남역에서는 한 삼, 사백 미터 밖에 안 떨어졌습니다. 이게 구명역도 한 오백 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지고, 그래서 저는 옛날에 여기에 대성 아파트라고 있습니다. 대성. 그래서 제가 이 주위에 부동산에 물어보니까 한 부동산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기가 암반 덩어리고, 그리고 이건 뭐 지을 수가 없다더란, 저 김해공항에 뭐 저 그거 높이 제한, 고도 제한을 영향을 받아서 못 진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런 게 있나 하고 좀 의심스러웠지만은, 그래 생각하고 이제 투자를 안 했죠. 여기 그때 한 팔천만 원, 구천만 원 정도 했습니다. 이게 아파트 하나가 열일곱 평이. 근데 지금 일억 구천 정도 하고 있거든요. 그때 샀으면은 됐는데, 그렇게 이야기해서 제가 안 샀죠. 근데 지금 음, 지역주택조합으로 한다고 지금 나왔죠. 그죠? 입지환경 괜찮습니다. 이 구포역이 있고, 그죠? 구포역이 있고, 또 전철역 이 호선 있고, 또 여기 가면은 어, 삼 호선이 또 여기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 멀지 않습니다. 삼 호선역이요 가까이 구포역에 맞은편에 삼 호선역이 있고, 그래서 삼 호선, 이 호선, 구포역, 기차역까지 세 개를 아울러는 자, 다 이게 할 수 있는 저 근거리 지역이죠. 도보로 갈 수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구포에서 이 지역을 제가 어, 서울의 목동 지역이라고 앞으로 발전되면은 괜찮을 거라고 하는 겁니다. 어, 부산 중심선으로 나오기도 쉽고, 그죠? 어, 그리고 어, 주변 자연환경도, 자연환경도 괜찮고, 그래서 어, 서부산 낙동강을 끼고, 그죠? 서부산하고, 서부산에서는 그래도 가장 좋은 위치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위치 분석을 해놨네요. 한번 볼까요? 어, 낙동강과 범방산을 전후방에, 자, 낙동강하고, 낙동강하고 범방산이 입지환경, 서쪽으로는 사상 아이씨와 김해공항이, 김해공항, 그렇죠. 공항도 가깝고, 제가 이게 공항과는 또 기차 공항을 쉽게 끈, 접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인접한 교통환경과 일자리 주택 수요가 높은 곳이라 하는 겁니다. 부산 지하철 이 호선 음, 역 두 개를 걸쳐 있고, 부전 마산 복선 전철 사업, 그죠? 그리고 부전 마산 복선 전철 사업 사상 하단역 교통인프라 개선, 부산권 경남권 교통인프라 개선, 트리플 역세권 형성 기대. 트리플 역세권까지는 그렇고, 부산 마산 전철역은 조금 길이 멀리 있죠, 그죠? 좀 멀죠? 사상 쪽으로 지나가니까. 그리고 좀 있고, 그 다음 사상 하단 도시철도, 요거는 뭐 이거 상관없고, 사상공단 스마트시 사업지구, 스마트시티, 요것도 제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사상이 좀 발전하는 획기적인 저 계기가 되지 않겠냐는 생각입니다. 서부산의 발전이 구포를 시작으로 이제 사상 쪽으로 조금 발전할 것 같아요. 초등학교, 그죠? 바로 옆에 또 있죠, 그죠? 여러 가지 많이 삼락공원, 삼락강변공원, 요즘 앞으로 이제 강변공원 여기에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강변공원, 그죠? 여기가 공원화 되면은 공원화 되어 있잖아요. 근데 앞으로 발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도서관 서부터미널 사상에 또 도서관이 아주 큰 게 생기죠. 그죠? 이게 서부터미널 사상 가깝고, 롯데시네마는 이건 사상 쪽에 있으니까. 단지 배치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단지 배치도가 이게 지금 남향으로 했는데 여기 조금 저는 마음에 걸려요. 그죠? 예, 저 조감도에 남향으로 지금 남향, 동향 이렇게 설계를 했는데 여기 조금 기분이 어 조금 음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왜 그러냐면은 예, 구포 대성아파트가, 그죠? 여기가 보면 여기거든요. 구포 대성아파트가, 구포 대성아파트를 제가 옛날에 한번 요 근처 부동산 가서 알아봤는데 투자하면 괜찮겠다 싶어서 물어보니까 아, 재건축 절대로 안 된다고 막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 부동산 육 년 전인가. 근데 이 사람이 좀 뭔가 확실히 부동산에 가서 우리가 모든 정보를 다 할 수는, 그 정확한 정보를 그죠 모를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감을 따라가야 된다, 어느 정도는. 이게 그때 제가 샀으면은 음, 얼마 전이죠. 그죠? 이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게 제가 전체 기간을 보면 한 육 년 전에 이천십칠 년 한 요 정도에, 그죠? 팔천만 원 정도 할 때 제가 알아봤고, 팔천만 원 정도, 팔천만 원 정도 지금 할 때 알아봤는데, 그때 샀으면 지금 그죠? 두 배 넘었잖아요. 일억 구천 하나잖아요. 그죠? 그 여기에 그죠? 제가 육 년 전인가 그때 가서 보니까 아, 이 아파트 여기가 좀 위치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구명력 있고, 그래서 이게 이제 구포 칠 구역이 빨리 어 지금 결성이 돼, 그 저 분양이 돼야 되는데 아직까지 못 하고 있죠. 여기하고 여기하고 지금 분양을 하고, 또 요 앞에도 만약에 저기 되면은 여기도 지금 앞으로 어 계획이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되면은, 잘만 되면은 여기도 지금 만약에 하게 되면은 괜찮죠, 그죠? 여기도 뒤에까지 다 해도 되죠. 이거 사실은 이게 다 해버리고, 그죠? 구포 칠 구역 이래 이래 해버리고, 그 다음 여기까지 여기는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요 세 군데가 딱 되어버리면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모르겠어요. 여기, 여기도 뭐 잘하면 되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앞으로 구포지역 여기가 이렇게 세 군데가 재개발을 만약에 지, 지주택으로 다 돼버리면은 상당히 어, 괜찮은 지역으로 지금 거듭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부산에 어, 했는데, 방향을 지금 남향으로 진단 말이에요. 남향, 그죠? 남향으로 하면 일로 본다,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사실은 저는 동남향하고 동서향으로 보기에 좀 이래 이렇게 지었으면 싶은데, 판상형 하다 이 끝에만 끝까지 이런 식으로 짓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짓는 것보다 저는 동남 동서향으로 이렇게 짓는 게, 요, 이쪽은 동쪽 보고 이쪽은 서향으로 해서 동남 남동 남서향, 남동만 남서로 해가지고 남서향은 약간 이 강변을 view를 볼 수 있는 음, 아파트를 지었으면 해요. 그래야지 이게 어, 더 인기가 있을 것 같은데, 설계도가 좀 제가 볼 때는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볼 때 이게 지금 북쪽이잖아요. 그죠? 북쪽이, 북쪽을 이제 보고 앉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 방향이 서향이란 말입니다. 서, 서쪽. 그러면은 남서향은 요래 된단 말이에요. 남서향이. 그죠? 남서향 정도는 해줘야 이게 좋고, 그 다음에 남동향은 이렇게 된단 말입니다. 그 남동향, 남서향으로 저는 이렇게 타워형을 해서 집을, 아파트를 했으면 더 좋은데 왜 저렇게 설계했을까 하는 의, 의심이 좀 의구심이 들긴 듭니다. 저는, 어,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아파트를 그죠? 이렇게 지으라 이거죠. 요즘 그래서 이게, 어, A급 그 건설사가 들어와야 이게 이 조망을 봐야 되는데 그렇게 못 짓는 게 좀 아쉽습니다. 그죠? 이렇게 지었으면은 저는 더 나을 것 같은데 좀 아쉽습니다. 이거 어, 반도니까 보니까 좀 판상형으로 제 방송을 어, 누군가 보시면은, 어, 그렇게 좀 건의를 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설계도를 한번 수정할 수 있는가 할 수 있으면 좀 수정을 했으면 싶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보면은, 음, 골프장, 요가실, 헬스장, 지상에 이제 이렇게 좀 커뮤니티들은 뭐 많이 필요 있습니까? 그죠? 구백 세대면은 뭐 골프장, 독서실, 헬스장, 타, 어, 골프장, 헬스장, 요 정도 사우나 정도 하나 더 해도 되는데 사우나를 굳이 저는, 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사우나를 꼭 많이 원하지는 않기 때문에. 평면 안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십구 타입, 칠십오 타입, 팔십사 타입 이렇게 있는데요. 어, 일단 팔십사 타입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사 비가 이제 오른쪽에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방이, 어, 한, 둘, 세 개, 여기 방은 세 개밖에 안 나오네요. 그죠? 요즘은 네 개까지 나오는데 여기는 이제 이래 구조는 뭐 기본형이니까 칠십오 타입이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 똑같은 디자인이죠. 이거하고 디자인인데 크기가 좀 작죠. 어, 주방은 잘 뽑았네요. 제가 주방을 유심히 보는데 이 냉장고 두 대가 꼭 들어가야 됩니다. 주방에는 냉장고 두 대가 꼭 들어가야 돼요. 칠십오 타입, 그 다음에 오십구 타입은 오십구 타입 또 방 세 개 들어가고 냉장고 하나만 들어가죠. 그죠? 냉장고 두 개, 두 개 넣기는 좀 힘들었는가 봐요. 그 다음에 여기에 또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이를 활용하면 되겠네요. 그죠? 구조는 뭐 괜찮은 것 같고, 인테리어는 기본형이죠. 가장 무난한 색깔. 인테리어가 사실은 내부 인테리어는 고급 아파트나 저, 저가 아파트나 크게 차이 안 나요. 재질만 조금 차이 난다 뿐이지 뭐 엘지 샤시나 케이씨씨 다 케이씨씨 정도는 다 들어가잖아요. 샤시도. 그러니까 재질이면은 인테리어가 사실 뭐 크게 차이 안 난다고 봅니다. 저는 그 욕실 뭐 재료를 조금 더 좋은 거 하던가 뭐 팬트리 공간이 좀 괜찮고, 냉장고가 이렇게 김치 냉장고, 양문 냉장고 이렇게 이제 돼야 된다 이거죠. 설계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오십구 타입인데도 괜찮네요. 그죠? 팔십사 타입 한번 볼까요? 거실 어, 개방감 좀 넓, 넓어 보이네요. 그죠? 이 냉장고 두 대 기본 들어가야 되고, 디귿자형 싱크대, 보조장, 뒷발코니도 화장실도 그렇게 썩 작진 않네요. 드레스룸도 크기가 괜찮고 괜찮네요. 그죠? 팔백만 원대 지금 분양 그 조합 모집한다는데, 물론 이제 분양가 빨리 저 안 되면은 더 오를 수 있겠죠. 자기 분담금은. 그랬고, 그다음 무상 옵션이 있네요. 무상 옵션 한번 볼까요? 어, 냉장고 삼성 냉장고 주고, 엘지 이제 시스템 에어컨 집으로 주고, 냉동고도 주고, 빨래 건조대, 김치 냉장고, 어, 많이 주네요. 중문, 식기세척기, 에어샤워 브러쉬, 오븐, 하츠. 오븐 이거 뭐 많이 안 사는데, 그죠? 오븐은 이거는 인덕션, 어, 이것도 주네요. 에어드레스, 불금 다 주네요. 입지 환경이 제일, 그죠, 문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일억까지 내려갔는데, 그죠? 이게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까지만 해도 다시 떨어졌단 말입니다. 그죠? 떨어졌는데 지금 이제 조합을 결성해 갖고 지금 한답니다. 팔백만 원대면은 우리가 서른 평이면 삼팔 이십사, 삼구 이십칠, 이억 칠천, 삼억 안쪽으로 지금 된단 말입니다. 삼억 정도에. 대안쪽에 삼억이면은 지금 이쪽에 신구포 반도 유보라가 오억 칠천이라면 이 아파트에 비해서 이 아파트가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어, 신반도 유보라 아파트가 엄청 올랐네요. 그죠? 입주 여기서 삼억 구천에 했는데 지금 일억 육천이 올랐습니다. 일억 육천이. 그래서 오억 칠천까지 간던데 구포에서 오억 칠천까지 올라갔죠. 그러면은 삼억에 만약 사억에 한대도 지금 위치가 여기가 더 낫다 이거죠. 저는 여기가 어 보면은 여기까지 나오거든요. 여기 입구가, 입구가 여기, 여기까지 나온단 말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는 백이십칠 미터 밖에 안 됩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아, 그 구남역까지 백이십칠 미터 밖에 안 되고, 여기서 구명역까지는 여기란 말입니다. 입구가 요쯤 되겠네요. 여기 이백육십 미터. 상당히 역, 역이 가깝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구포역. 예, 여기서 그, 저, 삼 호선 구포역까지는 구가 여기서 또 여기로 내려가는 길이 있거든요. 내려가면은 직선거리 사백삼십삼 미터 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기차역도 바로 옆에고, 기차역은 구포역이 이제 여기 서부산 지하라, 지하가 되는데, 물론 조금 절로 이전하겠죠. 이전하지만은 여기가 사백 미터, 삼백팔십팔 미터, 사백 미터. 그러니까 오백 미터 안쪽으로 지금 다 갈 수 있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어, 이 구포 칠 구역하고 같이, 어, 앞으로 구포 지역의 아파트, 선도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예, 물론 조합이니까 다들 조심하시고, 어, 조합은 사실 들어가려면 초기에 들어가야 됩니다. 초기에. 너무 늦게 들어가도 그렇고, 지금 초기에 들어가고 좀 행사를, 권리를 행사하면서 나중에 상황 봐가면서 만약에 안 될 것 같으면 빠져나와도, 어, 되니까 그렇게 진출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